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스티스미스 테스트 라이딩 첫 번째 그 수원산 부분입니다.
91년생 유민수입니다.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스티 스미스 테스트 라이드에 나와주셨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회장이 있어, 사장님.
자, 스티 스미스 회장님 이경근 선수 웰컴 코멘트를 듣고 이제 출발 전에 고글을 잘못 닦고 있는 김미소, 그리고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고글은 저렇게 닦으면 안 돼요.
여기가 수원산 구간. 수원산은 수원에 있지 않습니다. 수원산은 의정부 그 북쪽에 있죠. 북쪽에 있는 수원산이고 구간은 상당히 깁니다. 5km가 넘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원산 구간이 나오면서 지금 4km가 남아있는 상태.
남은 거리 4km. 4km.
자, 가민의 거리가 표시되니까 편하게 합니다. uphill이 시작되면서 이제 프리하게 오픈이 시작되고 사람들에서 이제 앞으로 튀어나갈 사람들은 튀어나갑니다.
4km. 여기부터 본격이에요. 글쎄요.
저는 uphill에 자신이 없지만 그래도 초반에라도 잠깐 앞에 튀어나와서 불나방처럼 불을 지피기 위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왔고요. 네, 제일 선두에서 이렇게 타고 있는 거죠. 아직 안 흘렀습니다. 네, 흘렀어도 보통 이런 식으로 view가 나오긴 하는데 뒤에 rear view를 보면 알겠지만 아직 저는 흐르지 않았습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그쵸. 자, 계속 앞에서 불나방처럼 타고 올라가고 있지만 뒤에 있는 선수들은 마음이 매우 차분합니다. 어차피 제가 곧 흐르리라는 거를 잘 알고 있고 저도 이 어택이 가망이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엔드게임 어택이라고 하죠. 엔드게임 어택을 계속 하고 있고 다시 한번 경사도가 올라가는 구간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러자 뒤에 이제 TDKS를 준비하고 있는 스티 스미스 선수 그리고 브레이브 팀의 선수까지 간격을 순식간에 좁히면서 쫓아오고 있죠. 네, 저는 이날 벤지를 타고 갔기 때문에 안 그래도 uphill 못하는데 벤지까지 탔어요. 벤지는 평지는 진짜 끝발나게 잘 나가고 uphill에서 댄싱 치고 있으면은 얘가 어우 씨, 야 좀 더 땡겨봐 하면서 제 말을 잘 안 들어요. 네. 승질이 더러운 자전거입니다, 벤지는. 아무튼 그 올라오고 있는데, 자, 옆에 이제 제 앞으로 한 분이 오셨죠. 네. 그리고 바로 뒤에는 그 빙상 출신의 이진영 선수가 있습니다. 그 빙상 국가대표 선수나 이제 선출 선수들이 그 사이클이 똑같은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 그래 3km 남았고 똑같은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비시즌 구간에서는 자전거로 연습을 많이 합니다.
남은 거리 3km.
그래서 예전에 MCT 같은 데에서도 모태범 선수라든지 여러 빙상 출신의 선수들이 많이 나오곤 했죠. 자, 점점 앞뒤 간격이 멀어지고 그리고 저는 이제 슬슬 한 분씩 보내주기 시작합니다.
자, 이쯤 되면은 아, 내가 다리가 많이 힘들구나. Cadence는 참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앞에 이진영 선수라든지 다른 선수들은 아직까지 cadence가 그렇게 높아지지 않고 그냥 토크로 꾹꾹 밟아 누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뒤에는 한 분만 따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점점 그 다음 사람들하고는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앞 사람들과 점점 멀어지고 있군요.
아이고 힘들다.
네, 아이고 힘들다. 실제로 힘듭니다. 이게 왜 멀어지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한번 타보세요. 안 멀어지나. 살을 좀 더 빼면은 안 멀어질 텐데 요새 다이어트만 한다고 해놓고 계속 아가리 어터처럼 입만 털고 있어가지고, 아, 지금도 뭐 해설하면서 입 털고 있네요. 아무튼 요새 특기가 입 털기, 나중에 MC 호유 뭐 이런 거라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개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 이제 뒤에도 멀리 있고 앞에도 멀리 있고, 이걸 흔히들 정신과 시간의 방이라고 하죠. 정신과 시간의 방에 갇혀서 나와의 대화를 시작합니다. 밟아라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냥 코너링, 어차피 uphill cornering은 뭐 코너링이라고 할 만한 건덕지가 없죠. 저 차를 잡고 붙잡고 가면 참 좋으련만 제 다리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월드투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uphill에서 저런 코너링 할 때 막 페달을 안 굴려요. 몸을 기울여야 돼가지고. 네, 걔네들은 사람이 아니니까 그렇다 치고, 저는 매우 인간적인 사람이라서 휴머니즘 가득 찬 영상만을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힘들어하고 위에서 육수도 쭉쭉 흐르는 그런 영상들을 곳곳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도 지금 서로 앞으로 튀어나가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거리가 좀 벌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육수가 이제 한 방울씩 흐르는 게 쌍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폭우가 내리기 시작하고, 뒤에서 한편 스티 스미스의 강력한 클라이머 아르곤 18을 타고 있는, 이번에 프레임을 기변을 했더라고요. 아무튼 최근호 선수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최근호 선수가 쫓아오고 있고, 자, 지금 앞에 저를 버리고 가시던 분 중에 한 분을 다시 추격을 해가지고 엉덩이를 구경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 뒤에서는 최근호 선수가 거의 저를 따라잡기 직전입니다. 머리가 살짝 삐뚤어지는 걸 보니까는 본인도 참 열심히 올라온 것 같습니다. 꾸준한 힘으로 열심히 올라오고, 여기는 급경사 구간입니다. 급경사 구간이라서 막 댄싱하고 그냥 좌우로 흔들흔들하고, 네, 최근호 선수의 고통받는 표정, 네, 캠에 아주 잘 나오고 있는데 웃고 있나? 네, 매우 행복한 것 같습니다. 매우 행복해하는, uphill에서 매우 행복해하는 변태 같은 모습 잘 보았고요. 자, 앞서 나간 선수를 한 명 붙잡으며 다시 카운터 어택은 아니고 그냥 저는 제가 있길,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우, 최근호 선수 아주 uphill에서 행복해 보여요. 매우 즐거운 표정으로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헬멧 위로 튀어나온 머리카락 두 가닥이 매우 cute하네요. 자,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수원산 정상까지 거리는 좀 있어요. 특히나 후반부에 급경사 구간이 또 추가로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경사가 낮아지는 부분에서 힘을 보충해야 되거든요. 힘을 보충해야 되고, 오, 헬멧 앞, 아니, 헬멧이 아니라 고글을 앞에 핸들바에 걸어놓는 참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를 추월해서 지나갑니다. 나쁜 사람들 안녕히 가세요 하고 저는 뒤에 붙으려다가 아이고 못 붙는구나 하면서 아까보다 위에서 즙이 떨어지는 양이 많아졌죠. 네, 육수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차가 간다고 참 설명도 잘해주고 이렇게 제가 모범적인 라이더입니다. 자, 계속해서 거리를 멀어지지 않으려고 계속 이렇게 열심히 굴리고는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점점 멀어지나봐 하면서 물도 마시고, 물을 마셨으면 한번 지금 이렇게 잘 꼽아줘야 되는데, 예, 물도 한번 뿌려주죠. 네, 샤워. 간혹 이렇게 물을 뿌려서 몸을 식히고 나면은 사람들이 제 타면서 쌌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물입니다. 네, 아직까지 타면서 싸본 적은 없고요. 네, 아무튼 계속 이 정도의 거리를 유지해서 수원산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는데 아까보다 다리 cadence 많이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속도는 더 느려진 느낌인, 네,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실제로 느립니다. 한편 앞서 나갔던 사람들은 저기 앞에 있어가지고 더 이상 보이지가 않네요. 어쩌겠습니까? 제가 못하는 거. 자, 다시 댄싱해서 또 한 구간 한 구간 코너 하나 코너 하나를 넘어가고 있으니 다른 팀에서도 이렇게 오셨다가 중간중간에 쉬고 계시는 모습이 있었고, 다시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후반 급경사 구간에서는 열심히 댄싱으로 꾸역꾸역 밟고 올라가고 있으니 저를 버리고 가신 분이 다시 앞에 보입니다. 네, 가민이 네 버추얼 파트너가 이미 도착했다 이러는데 그거고 자시고 나는 이렇게 힘들다. 네, 팔에 이제 슬슬 육수가 묻어나오기 시작하죠. 온몸으로 육수를 흘리고 있습니다. 자, <laughs> 저 자동차 속도로 올라갈 수 있다면 수원산 콤도 꿈은 아닐 테지만, 네, 꿈은 꿈입니다, 여러분. 꿈은 꿈이고, 자, 마지막 거의 이제 수원산 마지막 그 급경사 구간에 도착하고 있죠. 앞에 한 분이 보이니까 저분을 잡아야지 이러면서, 저 한 명을 잡자, 한 명은 더 잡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꾸준히 밟아 나가다 보면은 그러면 여러 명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실은 한 명밖에 못 잡습니다. 자, 계속해서 차들이 지나가고 저도 지나가고, 다리에 쥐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날은 다행인지 다리에 쥐가 나진 않았습니다. 멘탈에 쥐가 나네? 아무튼 계속 밟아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정말 수원산 마지막 구간, 거의 마지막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수원산은 이제 초반 구간에서 급경사가 있고 마지막 구간에서 급경사가 있는데, 아무튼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여기서 피니시. 네, 아이고 도착했다. 아이고 나쁜 사람들, 아이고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드디어 도착하는데, 이제 네, 여기가 선두권이고 저는 선두권에서 흘렀습니다. 옆에 근호의 아르곤 18이 보이는군요. 최현 선수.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수원산 구간을 이렇게 달렸었고요. 네, 수원산 구간은 PR이었지만 썩 그렇게 잘 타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수원산 구간에서 다 내려서 후미를 붙이고 보급도 하고, 저런 나쁜 사람들하고 자전거를 같이 타면 힘들어요.
나쁜 사람들.
그리고 나서 나오는 평지 구간에서는 이렇게 여자들 간에 폭풍같이 평지를 긁고 나가는 이런 모습도 있었고, 참고로 저는 이날 <laughs> 낙차에 휘말려 가지고 무릎이 좀 까졌는데 이제 슬슬 나아갑니다. 근데 무릎이 슬슬 나아가니까 장염에 걸려가지고 아주 그냥 그 돌아가신 그 조상님들 좀 영접하고 오는 그런 모습이었고, 뒤에 히칭, 네, 히칭이 요새 그 저지를 풀어 헤치는 습관이 생기셔가지고 저렇게 이쁘게 타고 있습니다. 네, 이날 굉장히 더웠는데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즐겁고 재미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